참 예수님, 우리가 사순 시기를 이제 지내면서 우리에게 큰 주제 중에 하나가 고해성사입니다. 고해성사는 우리 교회에 그리스도로부터 받은 아주 고유한 권한으로서 또 죄로 인해서 여러 가지 상처를 받고 또 여러 가지 아픔을 갖는 그러한 우리 교우들에게 치유의 그러한 성사이죠. 근데 이 성사를 잘못 우리가 알게 되면 우리 가톨릭의 가장 고질적인 그런 나쁜 것으로 흐를 수가 있죠. 다시 말해서 용서받는데 너무 익숙해진다는 거예요. 습관되어질 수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가톨릭이 다 좋은데 자칫 잘못하면 하나의 형식으로 또 습관으로 흐르기 쉬운 그러한 우리의 약점이 있습니다. 고해성사가 바로 그 중에 하나입니다. 고해성사의 은혜는 그리스도로부터 무한히 큰 은혜를 받는데 우리가 뭐 이런 죄를 짓고 이런 죄를 지어서 그냥 성당 가서 성사 보면 된다, 고해성사 보면 된다라는 그러한 그런 하나의 기계적이고 오토매틱적인 그러한 마음을 갖는다면 그 고해성사는 그렇게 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지 못합니다. 물론 고해성사 자체가 은혜를 주지만 그러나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하나의 그런 형식적인 큰 그런 성찰 없이 큰 쇄신 없이 회개 없이 성사를 본다면 그 성사는 우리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이죠. 더군다나 가끔씩 성사를 보면서 신부님이 알아서 다 죄를 사해 주세요. 저는 뭐 죄도 어떤 죄도 잘 모르고 그냥 알아서 해달라 그러면서 제가 항상 교우들에게 뭐라 그러죠. 아니, 아무것도 모르는 죄를 어떻게 사해요. 그러면 우리 성사의 제일 중요한 성찰을 잘해야죠. 잘하시고 또 정계라고 옛날에 그랬지만 지금 회개도 하고 해서 성사 보시기까지 그렇게 합니다. 저희 사제들도 그 다른 사제에게 성사를 볼 때 적당히 보는 것이 아니라 잘 잊어버리니까 며칠 두고 내 잘못에 대해서 그렇게 적어가지고 잊어버리니까 그 가지고 뭐 신부들끼리 칸을 막지 않고 그냥 죄인으로서 이렇게 고백을 하죠. 사제도 죄인이죠. 우리 이 세상에 죄인 아닌 사람 누가 있겠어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이번에 우리가 16일 날 합동교회가 있는데 우리 교우들께서 그냥 1년에 하는 연중 행사려니 하고 보시질 마시고요. 지금부터 나의 잘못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진심으로 정말 성찰을 잘하고 회개하고, 그리고 성사를 보면 우리 성사를 세워주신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은 크다는 거예요. 오늘 사도 바울께서 필리피 서간에서 뭐라 그랬어요? 나는 그리스도를 위해서 나의 모든 소중함을 버린다. 그런데 지금 내가 그리스도께 달려가는데 완성된 건 아니라 그러죠. 내가 그것을 모두 이룬 것은 아니지만 내가 확실히 할 수 있는 것은 내가 지금 바로 그리스도를 향해서 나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과거에 있는 것을 돌아보지 않고 있는 새로운 곳으로 향한다는 것입니다. 고해성사는 바로 그래야 되겠죠. 우리가 과거에 우리의 내 잘못을 저지른 것에 대해서 묶이지 않고 교회는 그것으로부터 해방되어서 더욱 그리스도로 향하게 그리스도의 사람으로서 새로운 삶을 살도록 우리를 초대해 주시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복음을 잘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 성전으로 향하시고 그 시기는 이미 죽음이 가까이 왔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다시 올리브산으로 왔다가 많은 이들 앞에서 가르치실 때 바리사이와 율법학자들은 또다시 예수님께 그렇게 와서 딴지를 걸죠. 그 이유 중에 하나가 한 간음하다 붙들린 한 여인을 데리고 옵니다. 근데 재밌는 거는 간음은 혼자입니까? 왜 여자만 데리고 와요? 왜 남자는 안 데리고? 여기에는 큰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은 간음했다는 그 자체보다도 예수님을 올가미에 매려고 그렇게 해서 예수님께 아주 짜고 짠 그런 자기들의 계획을, 음모를, 올가미를 이제 예수님께 대기 위해서 그랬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 이 여인을 용서해 줘야 됩니까? 아니면 처벌해야 됩니까? 라고 하죠. 그들은 신난 거죠. 야, 이거야말로 아무리 예수 그리스도가 현명하고 한다 하더라도 빠져나가지 못할 것이다. 그래서 용서하지 말아야 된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토라에 엄연하게 있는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거죠. 바로 저 사람 되게 떠들면서 바로 하나님 주신 율법을 어기는 사람이다 해서 고발을 할 거고요. 그러면 용서하지 말아야 된다. 그럼 어떻게 되죠? 저 사람이 그래도 이제까지 평생을 용서하고 사랑하라고 하는 거기에 어긋난다. 저 위선자라는 것이죠. 말로는 용서하라 놓고 막상 자기가 위태로우니까 용서하지 말라고 할 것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용서해도 걸리고 용서하지 말라도 걸리는 그러한 법을 이 사람은 아주 짜고 짜서 만드는 거죠. 올가미를 만든 거죠.
사랑이시고 또 하느님의 지혜를 가지신 우리 주님께서는 그러한 그들의 모든 걸 아시고 뭐라고 하셔요? 바로 너희들 중에 죄 없는 사람이 저 여자를 에게 돌을 던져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은 글을 쓰십니다. 땅바닥에. 그때 좀 좋은 땅바닥에 쓰셨으면 모처럼 예수님 글씨를 좀 알아볼 수 있는데, 예수님은 글씨를 어떻게 쓰셨으면. 근데 그냥 땅바닥에 쓰셨나 봐요. 그거를 성서에만 나왔지 예수님이 어떤 글씨를 썼으면 어떤 글씨를 남겼는지 없어서 잘 액자로 해가지고 남길 수 있었는데 그만 예수님이 그걸 그냥 쓰셨네. 어쨌든 예수님은 다시 이제 계속 쓰시니까 율법학자 바리사이들과 군중은 야, 저 사람이 걸려들긴 걸려들었나 보다. 아, 어떻게 땅바닥에 저렇게 계속 글씨만 쓰냐? 그래가지고 어떻게 채근하잖아요. 아, 빨리 좀 대답해서요. 이렇게 하는 식으로. 신난 거죠, 그 사람들은. 드디어 이 사람 걸려들었다. 예수님은 바로 그 사람들에게 인간의 본질에, 인간의 본연의 모습에서 호소하신 것이죠. 군중심리라는 게 어때요? 군중심리는 하이에나와 같아가지고요. 우리 여러분들, 우리 하이에나 보잖아요. 약간 좀 다친 그런 동물이 있으면 그걸 집약적으로 공격하고, 평소에 그 사자나 뭐가 강할 때는 저 비겁하게 비굴하게 도망가다가도 뭐만 흠집만 있으면 계속 집약적으로 해서 집요하게 공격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약점이 있는 것 같으니까 그들은 하이에나 같은 모습이죠. 군중은 용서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군중이 용서하는 것 같아요? 군중은 한 사람이 선동을 하면 그대로 몰고 가서 폭력을 행사하고 전혀 다른 행동을 합니다. 보복을 하죠. 예수님은 그들의 군중심리, 이미 율법학자 바리사이들이 선동했던 그런 모습을 아시는 거죠. 글씨를 쓰시는 이유는 글씨를 남기시려고 그런 것이 아니라 그들이 그것을 가라앉도록 기다리신 것이죠. 죄 없는 사람이 저 사람을 쳐라고 하시면서 계속 기다리신 거죠. 사람들은 나이 많은 사람부터 하나 둘 그곳을 떠났다고 나옵니다. 우리가 살면서 가장 큰 잘못은 뭘까요? 드러난 죄에 대해서는 다들 난립니다. 그 여자에 대해서. 그러나 사람들은 다 누구나 죄인이거든요. 유혹을 받거나 유혹에 흔들리지 않은 사람이 있을까요? 죄를 짓지 않은 사람이 있을까요?
그런데 우리는 바리사이 율법학자들이 되고 있습니다. 때로는 군중이 되었어요. 자기는 전혀 유혹도 받은 적도 없고 유혹에 흔들린 적도 없고 죄도 짓지 않고 자기는 완전한 사람으로서 저 사람을 가리키면서 죽이라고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큰 잘못입니다. 나는 죄인이면서 남을 단죄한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좋은 표양을 보여주셨어요. 다 떠나고 나서 그 여자에게 뭐라 합니까? 나도 너를 단죄하지 않겠다. 그 배경은 뭘까요? 사랑이죠. 우리의 약한 모습을 주님은 잘 아십니다. 우리는 좋은 그런 마음을 갖죠. 남을 용서하고 싶죠. 남을 이해하고 유혹에 절대로 흔들리지 않고 죄도 짓지 않고 정말 주님이 원하신 대로 살고 싶습니다. 근데 우리가 과연 그렇게 할까요? 결심을 하고도 우리는 언제 내가 결심을 했냐 싶게 또 흔들리고 또 내 마음속에 미움을 갖고 삽니다. 주님은 사랑을 하라고 했는데 나는 용서하지 못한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나는 남을 정말 주님처럼 용서하고 싶고 나는 너를 죄를 묻지 않겠다고 하시는 주님을 따르고 싶은데 나는 내 입으로 함부로 내 이웃을 많이 단죄합니다. 하느님이 하셔야 할 일입니다. 용서하는 일은 하느님만 하실 수 있는데 나는 마치 내가 하느님인 양 그렇게 내 이웃을 판단합니다. 아마 하느님께서 인간에게 구원의 권한을 줬으면요, 아마 이 세상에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을 거예요. 왜? 군중도 사람도 이웃을 용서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웃이 용서할 것 같아요? 사람이 용서를 합니까? 사람은 요만한 것도 건드려서 어떻게든지 뿔고서 그거를 떠들고 비난하고 또 때로는 말로써 사람을 죽이고 때로는 폭력으로서 사람을 해칠 때도 많거든요. 사람들이 인자한가요? 사람들은 자기가 드러나지 않은 자기의 죄라는 걸 잊어버리지 않고 자기가 죄인이라는 거, 자기가 죄인이고 드러나지 않은 것인데도 자기 것은 전혀 묻어두고 내 이웃에 대해서 엄격하고 그리고 굉장히 신랄하게 비판하고 죽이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에게 하느님께서 너의 죄를 용서할 수 있는 권한과 그리고 구원의 그것을 준다면 우리가 용서받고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다행히도 하느님께서 구원의 권한을 하느님만이 가지고 계셨죠. 가지고 계시고 또 하느님은 용서 못하는 죄가 없습니다. 오늘 구약에서 사람들은 율법에 의해서 죽여야 하는 사람을 예수님 또 하느님께서는 용서하신다.
용서 못하는 것은 사람이지 하느님이 아니시라는 것이죠. 하느님이 사랑이시고 용서하시는데 우리는 감히 용서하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내 이웃을 항상 드러나지 않은 죄를 그것은 따지지 않으면서 드러난 죄에 대해서는 아주 신랄하게 내 이웃을 죽인다는 사실입니다. 얼마나 큰 위선입니까? 나는 죄를 짓지 않는 것 같으면서 남에겐 당당하게 완전한 사람으로 처신하는 것이 바리사이요 율법학자가 아니겠어요? 이렇게 말하는 저도 부끄럽습니다. 저도 죄인입니다. 그런데 때로는 저도 제 이웃을 심판하고 비판합니다. 사순절이 다가오면 가장 큰 아픔의 죄는 바로 내 이웃을 함부로 판단했다는 겁니다. 내 이웃을 좋게 보고 사랑으로 다루는 것이 아니라 엄격하고 그리고 내 이웃을 아무 잘못도 없는 내 이웃을 죄인으로 몰고 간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마음에는 정말 그러한 좁아 터지고 내 이웃을 용서 못하고 드러난 죄에 대해서는 공격하고 내가 완전한 사람으로 처신하는 위선자의 모습을 나는 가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부끄럽죠. 사순절을 우리는 나의 모습을 다른 사람이 아니에요. 네가 회개하라, 네가 그런 모습을 바꾸라고 하기 전에 먼저 내가 해야 할 것은 내가 내 잘못을 깊이 뉘우치고 하나님 앞에 용서를 청해야 한다는 것이죠. 적당히 용서 청하고 적당히 생각해서 그냥 기계적으로 성사를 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정말 죄인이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용서를 받았다는 이 사실을 나는 하나님 앞에 다시 인간 앞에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고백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정말 회개해야 돼요. 내가 얼마나 죄인이라는 사실을 깊이 깨달아야 됩니다. 내가 얼마나 위선적이라는 것도 우리가 회개해야 합니다. 내가 죄를 지면서도 남을 함부로 판단하고 남을 심판했기 때문입니다. 이 사순절은 우리에게 우리 교회가 베푸는 큰 은총의 시기입니다. 이 시기 동안 먼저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오늘 끌려온 간음하다 들려온 그 한 여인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내 자신을 봐야 합니다. 나는 바로 다른 사람이 아닌 죄인이라는 사실을 깊이 깨닫고 또 내 이웃을 함부로 판단했던 죄를 용서를 청해야 합니다. 그리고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까지도 우리는 주님 앞에 고백하고 내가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 미워하는 마음, 그리고 내가 정말 여러 가지로 보이지 않는 죄들을 주님 앞에서 용서해 주시도록 청하면서 이번 사순 시기에 이 중요한 은총의 시기 동안에 내 자신을 사도 바울의 필리피 서한에서 말씀드린 대로 나는 이제 그리스도로 향하는 새로운 삶의 사람이 되어야겠습니다. 쇄신하면서 정말 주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나를 뉘우치고 쇄신 고백하고 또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사순 시기가 될 수 있도록 겸손되이 주님께 청하면서 특별히 주님께 다른 사람이 아니는 나의 죄를 용서할 수 있는 그런 겸손을 갖고 주님께 용서를 청하는 사순 시기가 되도록 합시다.